세계 곳곳의 기후위기 소식 살펴보는 시간이죠. 기후 리포트 노광준 피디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두 가지 소식이 있다고요.
<laughs> 예, 오늘 어제 녹음 방송이어서 못 나왔으니까요.
네. 네.
오늘 곱빼기로 <laughs> 한 꼭지 하고 음악 듣고 또 한 꼭지 하고 음악 듣고, 이 두 번째 꼭지는 뭐 예고 드린 대로 전기본, 예, 전력기본 계획에 대한 이야기 마무리 쟁점들 정리를 하는데, 첫 번째는 어이 근데 이번 주는 정말 국내 그 기후 뉴스들이 쏟아져가지고 뭐 국제선 탈 일이 없어요.
네, 네. 석유 얘기요. 아. 음. 네, 맞아요.
국내선으로 <laughs> 오늘까지 끝날 것 같은데, 그 추억의 그런 코드를 이어서 지난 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추억의 봄.
예, 지난 봄, 이제 봄철이 이제 그 기상청 그 기상 분류로 삼월, 사월, 오월까지 이제 봄이라고 합니다.
삼월, 사월, 오월까지요.
예, 지금은 이제 봄이 지난 거죠.
음.
요번 봄에 대한 평균 기온부터 여러 가지 이제 그 기상 데이터에 대한 정리가 기상청에서 나왔는데요.
네.
이 흔히 이제 오늘의 기후 이렇게 듣다 보면은 청취자분들과 우리 김희숙 진행자님 간의 논쟁 아닌 논쟁이 있잖아요.
<laughs> 덥다, 안 덥다.
예, 진행자님은 어, 오늘 너무 날씨 좋았어요 하는데 청취자분들 오늘도 또 더운데요.
<laughs> 맞아요. 더웠어요. <laughs>
오늘도 또 더운데 왜 날씨가 좋다 그럴까?
그러게 말이에요. 아이, 참.
예, 논쟁 아닌 논쟁인데 그 기상청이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뭐라고 하던가요, 기상청에서?
여기서 깜짝 퀴즈가 들어갑니다. 우선 마스크 커버를 하나 드리는데요.
아하, 여러분 이번에 진짜 퀴즈예요. 마스크 커버 드립니다.
네, 진짜 퀴즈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기상청이 지난 오일에 이천이십사 년, 즉 올해죠. 봄철 기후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네.
이 결과를 보면 어, 올해 봄에 전국 평균 기온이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에 역대급 몇 번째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을까요?
객관식 아닌가요?
네, 일 번 일 위, 이 번 이 위.
네.
네, 어렵죠?
가장, 예, 가장 더웠을까? 두 번째로 더웠을까?
네, 네.
이거네요.
매우 어려운 문제인데요.
근데 결론은 더웠다는 거잖아요, 지금.
더웠습니다.
아.
어찌됐든 역대급으로 가장 더운 봄 중에 하나였다.
네.
일 위였을까? 이 위였을까? 자, 어, 저 이민상 피디께서 아마 그 보이는 라디오에 기상청 데이터를 아마 띄워 주실 겁니다. 올 봄이 역대 이 위였습니다.
네. 이 위요.
예, 천구백칠십삼 년도부터 매년 봄철 삼월부터 오월까지 평균 기온을 다 이렇게 숫자로 딱딱딱딱 나왔는데, 올해 전국 평균 기온이 십삼 점 이 도였대요. 평년 대비해서 일 점 삼 도가 높았고요.
음.
그래서 역대 두 번째로 높았다.
아하, 삼, 사, 오월의 평균 기온이요.
예, 올 봄이.
그렇구나.
그래서 청취자들이 맞으셨습니다.
맞아요.
더운 거였어요.
저는 왜, 저는 왜 안 덥다고 하고 다녔을까요?
예. 그, 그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저기 진행자님은 이미 이제 그 마음속에서 봄을 버리신 거예요.
맞아요.
예.
맞아요. 이제 더울 거야. 더울 거야.
예, 이미 기후 적응을 완벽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제 한반도 봄은 없어.
없어. 맞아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요.
아, 여름치고는 좀 시원하네.
맞아요.
이렇게 기후 적응을 하신 거고, 청취자분들은 아직 봄을 못 버리신 거예요.
봄이다.
매우 따뜻하신 분이고, 우리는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
봄을 잊었어요, 이제.
<laughs> 봄을 잊었어요.
<laughs>
자, 어쨌든 어, 이 위가 올해 봄이 역대급 이 위였고요.
아하.
그럼 일 위는 언제였을까요? 가장 더운 봄.
일 위가 언제였을까요?
가장 더운 봄은 작년이었습니다.
아.
그럼 삼 위는 언제였을까요? 세 번째로 뜨거운 봄은 재작년이었습니다.
설마 재작년? 아, 이게 뭐야. 계속 올라가는 거네요, 그럼.
그러니까 올해가 이 위, 작년이 일 위, 재작년이 삼 위.
음.
그러니까 삼 년 연속 역대급 신기록이 계속 세워진 거예요.
음.
일 위, 일 위, 삼 위가 계속. 그러니까 그거는 한반도 봄이 진짜 뜨거워졌다.
아, 이게 조금 <laughs> 무서운데요, 이거.
계속. 예. 더구나 최근 십 년 중에 여덟 개 팔 년이 봄철 평균 기온 역대 십 위 이내에 들었습니다.
네. 아, 이거 계속 올라가는 거네요.
그러니까 최근 십 년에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음.
한반도가. 이 보이는 라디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보면 기상청 발표 자료가 수많은 무시무시한 신기록들을 계속 양산해 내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는데요.
네.
우선 이 우리는 이제 뭐 봄철 삼 개월 평균으로 이렇게 느끼질 않잖아요.
네네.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가면서 아, 오늘도 더웠네. 평년보다 더웠네. 뭐 이렇게 느끼는데 하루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높았던 날이 봄철 구십이 일 중에 칠십이 일이었다고 합니다.
음. 아휴.
올봄이.
계속 그럼.
이거는 완벽한 일 위였대요.
아하.
예, 평년보다 계속 더웠다. 이 날이 칠십이 일입니다. 구십이 일 중에 칠십이 일이다.
네.
반대로 하면 봄철 구십이 일 중에서 이십 일 빼고는 다 더웠다.
계속 더 더웠던 거죠.
예, 이런 거고요. 특히 사월 한 달 평균 기온은 완벽한 역대 일 위.
음.
사월이 제일 더운 달이었다.
네.
그다음에 강수량으로 보면 오월 오일의 법칙이 새로 나왔는데요.
오월 오일의 법칙이요.
오월 오일 하면 어린이날이잖아요.
어린이날. 올해 비가 왔잖아요.
이 년 연속 오월, 오월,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 많은 비가 내렸더라.
아, 작년에도 그랬구나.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렇고. 그래서 오월 오일 올해 같은 경우는 남해안 일부 지역에서 이백 밀리미터가 넘게 내렸다.
음.
봄에 웬 폭우 이렇게, 예, 홍수도 아니고 이런 게 오월 오일에 벌어지고 있다.
맞아요.
이 년 연속.
음.
해수온, 우리나라 해수온 온도는 십사 점 일 도로 최근 십 년 대비해서 일 점 일 도가 높아서 해수온도도 일 위였다.
아, 다 뜨거워지네요. 다 뜨거워져.
네. 왜 그런지 기상청이 이제 그 기후 데이터 분석을 토대로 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네.
어, 두 번째 그림 한번 보이는 라디오에 띄워드리면 이야기가 저 멀리 인도양 아라비아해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야기가. 이 올해 혹시 그 기억하세요? 두바이에 갑자기 폭우가 내리고 그 물 둥둥하고 사우디아라비아 사막에 막 비가 폭우가 막 내리고 막 이게 이제 인도양 아라비아해 해수면 온도 상승이었는데 여기서 뜨거워진 공기가 대류 활동이 강해지면서 한반도 상층부까지 왔대요.
맞아요. 맞아요. 기후 리포트에서 얘기해 주셨잖아요. 음. 네. 아, 지금 보이는 라디오에 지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예.
이렇게 대륙을 가로질러서 한반도까지 온 건가요?
예, 아라비아해, 그러니까 두바이하고 사우디아라비아에 폭우를 쏟은 아라비아해 해수면 온도 상승이 고기압이 돼서 한반도까지 쫙 온 겁니다.
음. 음. 아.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나라의 봄을 뜨뜻하게 이렇게 덮인 거고요. 반면 어, 같은 시기에 동남아는 어땠죠? 기억하시죠?
동남아시아는 어땠나요?
사십 도가 넘는 고온 현상이 발생했잖아요.
네.
저희 그 지난주에 필리핀 연결했을 때도 사십오 도 뭐 이렇게 된다 이랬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열대 북서 태평양 지역은 대류가 오히려 억제가 됐다.
뜨겁다고. 예. 아.
그래서 아라비아의 고기압이 대류가 활성화되면서 한반도까지 날아왔고, 이 필리핀 쪽의 열대 북서 태평양 대류는 억제됐다.
네네. 계속 정체돼 있는 거네요, 그 지역에 그럼?
그러면서 그러면서 수증기를 다량 함유한 따뜻한 남풍류의 바람이 우리나라로 유입돼서 기온을 높였다.
아, 이렇게 저렇게 다 우리는 기온이 올라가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 해외 토픽이 해외 토픽이 아닌 게 우리나라의 그 뜨거운 봄에 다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기상청장께서 끝으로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동남아시아 사십 도 고온 현상, 아라비아 반도 아프리카 동부 지역 폭우 인명피해, 우리는 가장 뜨거운 역대급 봄 이 위.
음. 봄.
매월 새로운 기록들이 경신되고 위험 기상을 예측하기도 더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기상청은 위험 기상에 대응할 수 있는 국가적 역량을 강화해 나가겠다.
어, 국가적 역량을 강화해 나가야겠.
이건 정말 기상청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든 부처가 다 협업을 통해야 되는 그런 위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자, 이런 가운데 이제 또 하나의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네.
아, 기상청에서 또 역시 온라인 공간에 국민 생각함을 통해서 한 이십 일 동안 천칠백육 명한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네.
대한민국은 기후위기에 직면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예. 이거에 대해서 진행자님은 역시 이건 뭐, 뭐 진행자님한테니까 상품은 없습니다만 퀴즈.
네. 네.
직면해 있다라고 몇 분이나 답을 하셨을까요? 일 번 오십 퍼센트, 이 번 구십 퍼센트.
왠지 이거는 구십 퍼센트일 것 같아요.
네.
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생각했거든요.
예, 정확하게 대한민국은 기후위기에 직면하고 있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팔십구 점 구 퍼센트.
와, 구십 퍼센트네요.
예.
와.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거는 현재 본인은 귀하께서는 기후변화를 실감하고 계십니까?
네.
질문에 대해서 매우 그렇다 사십삼 점 칠 퍼센트, 그렇다 사십육 점 사 퍼센트, 합치면 구십 점 일 퍼센트가 실감하고 있다.
구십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뭐, 뭐, 그 여당이든 야당이든 보수든 진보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실감하고 있다.
네. 음.
구십 퍼센트가 실감하고 있고 내가 봤을 때 대한민국은 기후위기다.
지금 직면해 있다.
팔십구 점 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있다.
네.
도대체 그러면 어디에서 기후변화를 실감하고 있, 있나요? 이건 주관식으로 물어봤거든요.
네.
천사백사십일, 한 천사백 개 정도의 답변이 올라왔는데 주요한 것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네.
장마도 아닌데 폭우가 계속 온다.
맞아.
비가 많이 오고 많이 더울 때, 순간적인 폭우가 내릴 때, 봄에 우박이 떨어지면서 농사에 막대한 피해가 생길 때, 계절에 맞지 않는 기후나 온도, 동해안 강수량 감소, 눈비 혼재 일수가 증가할 때, 작물의 작황이 감소될 때, 서해안 오징어 수확량이 늘어나고 동해안 오징어 수확량은 줄어들 때, 모기가 늘어날 때, 초겨울에 개구리가 일찍 울 때, 비가 자주 오지 않아서 지하수가 말라갈 때, 겨울철 하천의 결빙 횟수가 줄어들 때, 그리고 해외 휴양지들이 점점 물에 잠기는 걸 뉴스로 지켜볼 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음. 민감하게 느끼고 있네요. 정말 이거 오늘의 기후에서 다 다뤘던 주제들이 꼼꼼하게 나오네요, 지금.
네, 국민들은 이거를 쫙 이렇게 모니터링 하고 계시다가 아, 이거 진짜 기후구나. 이상기후 또는 생태계 변화 또는 물 부족, 해양 상태 변화.
네.
여기에서 이제 기후를 직감하신다라고 하고요. 그 또 한 가지 질문은 그러면 이 기후변화 관련 정보를 어, 어디를 통해서 접하세요?
네.
라고 했는데 어, 안타깝게도 보기 중에 항목은 오늘의 기후를 통해 접한다는 보기는 없었습니다.
다음엔 그 보기를 넣어달라고 <laughs> 부탁을 해서.
응답자의 육십팔 점, 육십팔 점 이 퍼센트는 어, 네이버나 구글 같은 인터넷 매체를 통해 접한다.
네. 음, 음.
라고.
다들 뉴스 검색을 다 인터넷으로 하니까 요즘은.
네, 인터넷이 거의 압도적이었고요.
네.
그다음에 기상청 정보 자료가 이십육 점 칠 퍼센트, 그다음에 신문이나 책을 통해서가 삼 점 오, 삼 점 오 퍼센트.
기상청이 많네요. 생각보다 이십육 점 칠 퍼센트면.
네, 아무래도 뭐 기상청 조사니까 또 감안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기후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영향을 받는 세대는 어느 세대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일 위 영유아 세대 삼십 점 일 퍼센트, 이 위 노년 세대 이십육 점 칠 퍼센트.
맞아요. 음.
아무래도 그 어리거나 또는 어르신이거나 이 여기가 취약계층이다라고
연세가 많으셔서 적응력이 아무래도 떨어지니까.
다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그 다음에 여러 질문 중에서 제가 가장 눈여겨본 거는 이겁니다. 요거는 보이는 라디오에 그대로 띄워드릴게요. 귀하께서는 기후위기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분야가 다음 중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 번 경제, 물가상승 등, 이 번 식량, 삼 번 생태계, 사 번 질병, 오 번 인구 출산율, 육 번 기타.
음.
여기서 일 위는 뭘까요?
일 위요.
네.
아무래도 장바구니 물가와 관련된 농작물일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압도적인 일 위가 나왔는데요. 어, 사십오 퍼센트가 식량을 꼽았습니다.
아하.
우리 국민들은 기후위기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분야는 식량이다.
네.
수확량 감소, 재배지 이동. 두 번째는 생, 생태계 변화이다.
음.
서식지 이동, 생물종 변화가 이십육 점 삼 퍼센트.
네.
삼 위가 경제, 장바구니 물가, 물가 상승이다. 십칠 점 사 퍼센트.
그 식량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위기감을 느끼고 있으면 대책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요 어쨌든 오늘의 기후 아이템 선정에 있어서도 상당히 유의미한 분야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농민들을 더 많이 여쭤보고 또 다음 주에는 또 경기도 농업기술 원장님이 또 출연하시기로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참조가 돼야겠네요. 음. 네. 아하.
요 부분 집중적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음악 한 곡 듣고 또 다음 이야기, 정기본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수빈의 노래입니다. 한 번만 더. 기후 리포트 이어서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십일 차 전, 전기본, 전력기본 계획 쟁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서 두 가지 쟁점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
십오 년 후에 전력 수요가 예, 지금 같을까?
지금 같을까?
근데 많이 부족해질 거다.
음, 음, 음.
그래서 더 많이 세워야 된다. 그래서 이제 원전 세 개, 에스엠알 하나.
네.
요런 거고, 한쪽에서는 이제 아, 이거 원전 가려고 너무 부풀려진 거 아니냐. 많이 이제는 전기를 아껴 쓸 궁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인구도 줄고.
예, 이 논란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재생에너지 확대 정도.
네.
이천삼십 년까지 어쨌든 총량 기준으로 해서 재생에너지 세 배 늘릴 거다라고 했고, 한쪽에서는 아니, 총량은 늘, 늘지만 비중은 이십일 퍼센트로 똑같지 않느냐.
아하, 참.
요게 구체적으로 어떤 논의로 가는지 삶 속에 두 가지 변화를 그 가지는 쟁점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은 뭐 총량이냐 아니면 뭐 비중이냐 이거 뭐 그냥 탁상공론처럼 들리실 수도 있는데 지금 우리 삶 속에 크게 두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업의 탄소 경쟁력하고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
수출을 하려면 알이백 조건을 맞춰야 되는 거죠.
예, 알이백을 하려면 이제 재생에너지를 우선 우리나라에서 많이 생산해 놔야 이 글로벌 기업들이나 부품 기업들이 외국으로 떠나는 걸 막을 수가 있는데 이제 쟁점으로만 보면 지금 그 정부에서는 충분하다.
음. 네. 음.
이렇게 늘려가도 알이백 된다.
음.
아, 하지만 비판 쪽에서는 아니 그 어떻게 어떻게 해서 알이백 기업은 될 수 있다 할지라도 제철 분야, 포스코 같은 여기는 수소 환원 제철을 하려면 그린 수소 생산을 위해서 재생에너지가 이천삼십오 년까지 한 백 테라와트가 필요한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네.
이거에 대한 대책이 없다.
그렇죠.
이렇게 비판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전력 선망입니다. 지금처럼 원전 늘리고 전기 생산만 딱 늘리다 보면은 이거 어떻게 도시까지 끌고 오는데 고압 전력 선망으로 전 국토가 갈등의 장으로 변할 수도 있다.
송배전망을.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은 우려를 하면서 이제는 체질 개선, 스마트 그리드로 이렇게 전력망 체제를 바꿀 노력과 예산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음. 네.